산업방송 채널i.
해고되실 분들이 아마 1차적으로 되실 분들은 하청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또 단순 노동 이런 부분이 많아서 이분들이 또 재활 프로그램이 좀 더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좋은 지적인데 그래서 지금 양적 완화 정책을 통해서 국책은행에 돈을 밀어서 국책은행이 이제 부실 기업, 지금 뭐 대우조선이 됐든 거기에 돈을 투여하는데 그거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고자들을 구조조정 시켜야 되잖아요. 그냥 자르는 게 아니라 실업수당 퇴직금 같은 거 좀 주게 해서 불만을 좀 누그러뜨리고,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실업수당 받고 그다음에는 6개월 정도밖에 못 받아요. 그다음엔 진짜 백수가 되니까 그 취업 교육까지 이런 데도 돈이 다 필요하니까 그런 데 돈을 써서 불만을 좀 누그러뜨리면서 기업은 기업대로 구조조정을 하자. 이게 또 양적 완화에 숨어 있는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에 관해서 또 뭐 여야 간에도 입장이 좀 다르죠.
이게 총선 전과 총선 후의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총선 전에는 경제적으로 완전히 입장이 달랐던 것이 지금 뭐 야당이 두 개가 됐잖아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박근혜 정부의 경제정책의 실정을 심판한다. 이렇게 이제 기치를 걸었기 때문에 정부 쪽에서는 그렇게 위기 아니다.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반면에 지금 야당이 그동안 얘기했던 것은 정부 쪽의 대척점에 있었어요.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근로자들이 지갑이 두둑해야 돈을 쓰고 그래야 내수 경기가 살아나지 않겠느냐. 임금 높여라 이거였단 말이에요.
네.
근데 기업은 지금 힘들다고 아우성인데 근로자들 임금 높여주고 싶겠죠. 근데 여력이 안 된다.
나 이제 여기서 저 여당 편을 조금 들면 <laughs> 야당들은 그냥 좀 반대하는 논리가 분명히 있어요.
이런 문제겠죠. 네네.
그 말도 맞는데 이게 때에 따라서는 악인데 필요한 게 있잖아요.
나쁜 건 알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 의사들이 저 가끔가다 몰핀 같은 거, 그다음 마약 같은 거 쓴다고. 근데 마약은 나쁘잖아.
진통제나 항생제.
그러나 틀림없이 써야 될 땐 써야 된다고. 근데 이번에 구조조정하는 노조의 책임이 커요. 노조가. 예를 들어서 아까 제너럴 모터스 예를 들었잖아요. 거기에 노조들이 어떻게 했냐면 30% 임금을 삭감해버렸어요. 30%. 그러니까 노조도 우리도 뼈를 깎는 고통을 함께한다. 이렇게 하고 회사를 살리는데 노조는, 근데 우리는 30% 아니라 3%만 깎자 그러면요. 광화문으로 다 나옵니다.
아이, 대화의 협상이 안 되니까 그렇겠지.
광화문. 아니 울산하고 거제도에서 데모하는 게 아니라 광화문으로 다 튀어나와요. 그리고 죽는 일까지 벌어졌잖아요. 막 투신 자살하고.
네.
이러니까 투신 자살하니까 당장 겁먹잖아요. 회사도 겁먹고 언론도 겁먹고 정치권도 겁먹으니까 노조에 그냥 쉬쉬쉬쉬 끌려다니까 이러니까 노조의 책임도 크고, 그러니까 노동개혁법 있잖아요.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 노동개혁법 빨리 통과시켜서 노조도 지금 이런 구조개혁에 동참을 해야 된다. 나는.
아, 저는.
산업방송 채널i.